이거 자꾸 배고프면 안 되는데. 왔고요, 왔고요, 왔고요. 근데 시간은 얼추 맞췄습니다. 차 댈 데 있네요. 차 댈 데 있고요. 아, 서울에는 가면, 경찰서 가면 차 댈 데가 없는데, 양산에는 그래도 차 대기는 좋아. 자, 여러분, 일단은 도착을 했습니다. 도착을 했고요.
주차 모드입니다.
일단은 뭐 저는 조사 좀 받고요. 예, 빨래 좀 하고, 그렇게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오늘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, 예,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 자, 우리 댓글 달아주신 분들 막 초스피드로 한번 읽어드릴게요. 예, 윤맘님, 그녀의 물김치님, 비그님, 예, 체리블루님, 예, 그리고 김미란님, 예, 풀리님, 예, 그리고 마시멜로님, 예, 그녀의 물김치님, 예, 김찬식님, 예, 헤브님, 빨간 쓰레빠님, 김민경님, 예, 우리 또 댓글 달아주신 분, 천년바위님, 댓글, 한님, 예. 댓글 달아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. 예, 우리 스패너분들도 고생하셨습니다. 아까 부산 소나무님도 계셨고요. 체리블루님, 예, 그리고 놀자 짱구야님, 예, 고맙습니다. 자, 그리고 또 후원해주신 분들 계시네요. 예, 고맙습니다. 예, 제임스님, 양병영님, 예, 얀님, 예, 감사합니다. 자, 예, 카라멜님, 예, 고맙습니다. 자, 그리고 후원해주신 분들, 예, 감사합니다.